예, 옥상 미니하우스에다가 상추를 심을 겁니다. 그래서 이 드라이버를 가지고 적당하게 구멍을 이렇게 점으로 뚫었습니다. 점을 서너 개씩 적당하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 드라이버 가지고 뚫어 가지고 지금 에, 씨앗이 들어가 있습니다. 씨앗을 넣고 이렇게 살짝 살짝 덮어주면 됩니다. 씨앗을 넣고 덮어주고, 씨앗을 넣고 넣고 나서 덮어주면 됩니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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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덮어주면은, 자, 여기도 씨앗이 다 들어있죠. 점 뿌리면서 다 들어있습니다. 살짝 살짝 씨앗 넣고 나서 덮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옥상에 상추를 이제 심었습니다. 상추를 다 심고 오늘이 이월 이십이, 이십이일입니다. 그래서 이걸 심고 나서 예, 미니하우스에 놓고 나서 물을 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추를 좀 일찍 먹을 수가 있겠죠. 네, 옥상에, 옥상에 이게 미니하우스 하나 설치해 놓으니까 어, 상추도 심고 또 모종도 심고 어, 다채롭게 예, 활용할 수가 잘 있겠네요. 자, 이제 에, 하우스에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제 옥상에, 옥상 하우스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에, 사각형 화분 다섯 개에다가 상추를 심었습니다. 이제 상추를 심어서 싹이 나면은 옥상에서 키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미니하우스 옥상에다가 미니하우스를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예, 처음에는 이 미니하우스가 바람에 엄청 날아갑니다. 잘 날아갑니다. 그래서 이 미니하우스를 예, 밑에다가 파이프를 이렇게 쫙 깔아 가지고 예, 눌러 놨더니 이제 아무리 좀 눌러 놓고 양 끝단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끈으로.
끈으로 이렇게 쭉 잡아주니까 예, 얼마든지 바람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고 예, 잘 버티더라고요. 아주 유용하게 예, 미니하우스를 활용할 겁니다. 지금 양 끝에 네 군데는 벽돌로, 아니 브로크로 이렇게 석장씩 해서 딱 파이프를 눌러줍니다. 브로크로 석장씩 눌러주게 되면은 예, 양쪽에 예, 파이프를 이렇게 쭉 깔았기 때문에 예, 하우스가 바람이 좀 많이 불어도 어, 끄떡없이 잘 견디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문을 닫고 에, 또 다음 또 이제 파종을 또 준비를 해야 되겠죠.